저의 영웅집결 부계정 뽑기를 에, 하겠습니다. 봅시다 한번. 사설적 한번 갑시다. 빰빠밤. 영부터 시작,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초한 뽑기의 세계 생활. 어? 영웅집결에서 님들 그거 안 되지? 이유? 응? 생긴 건 소화같이 생겨가지고 불안함은 또 호재 뽑아먹으려고? 아무튼 님들 미리 보기 안 되지. 지금 부계정 접속하고 계신 분 혹시 영웅집결에 혹시 접속하고 계신 분 있어요 여기서? 없네. 씨, 이유 하나 주고 끝이라고? 너무하잖아. 이유 이염 소름. 난 빠르게 간다. 아무 생각 없이 가야 되니까. 시작은 유럽연합. 없겠는데? 아, 영집이 본계정이세요? 그 미래가 보이시겠네. 그럼 여기서 탱률님이 뭔가 반응을 하면 우리가 기대를 해도 돼. 근데 보니까 지금 탱률님이 채팅을 많이 치시는 분은 또 아니야. 천상 기다려야 되는 방법밖에. 아, 보고 있다고? 집사님도? 아, 그래? 한 명밖에 없네. 축해는, 축해는 아닌가 본데? 빠빠밤? <laughs> 그치, 초한, 초한 명궁이지. 그래, 너도 내가 봤어, 아까. <laughs> 아까 근데 내가 조식을 한번 보고 나니까 B급에 좀 기대감이 생겨가지고. 없는 것보다 낫긴 해. 아까 이유보단 낫다. 좋았다. 어, 어, 여기 있다. 야, 아, 아, 아이씨, 여기서 멈췄어야 되는데 살을 찍어버렸어. 에이씨. 모자 쓴다고 해서? 아이, 삼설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못 봤어, 핑미를. 킁. 하나라도 좀 나와주면 좋을 텐데. 하나라도 나오면 일단은 다섯 명이 되거든요. 사람을 망쳐놨다고. <laughs> 호재라고? 한나라에서 <laughs> 뭐야, 자꾸 한나라 나, 한나라에서 자꾸 나와. 이상한데? 아, 그러니까 조식, 아, 아, 조식. 여기서 터지라는 건 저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라는 건 여기서 터지고. 갑시다. 열 번 돌리면 되니까. 백연차. 그죠? 백연차. 그래도 세 자릿수를 채워서 유튜브로 올리긴 괜찮겠네요. 원래 같은 한이긴 해요. 그럼 그 앞에 초가 붙은 게 무슨 이유야? 뭐 조선 고조선 이런 느낌인가? 앞에 초자 지워. <laughs> 초자 지워 그냥. 그럴 거면 초한을 하지 마. <laughs> 이럴 거면 초한이라고 하지 마. 그냥 한특연이라고 해. 진짜 환장하시겠네. 아, 처음 생긴 한나라? 아, 아, 그래요? 초고추장 안 되고요. 예.
초한 진짜 한 나라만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것도 힘든데 너무하네. 뭐가 좀 잘못 온 것 같은데. 음, 추구인이 나올 줄이야. 이왕이면. 근데 부계정에서 한신 나오면 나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이러면은 아, <laughs> 응? 느낌을 넣어줬다고? 그, 어렵다. 그, 아, 본캐 버릴 수는 없지. 거기, 아유, 선생님, 제 본계정도 투에스예요. 왜 그러세요? 둘 다 투에스예요. 여기서 S가 두 개가 나오진 않을 거 아닙니까? 빰빰. 또? 본캐 퇴사 안 해요. 주태는 요즘 신규 장수, 신규 군주한테 주, 주태를 준다면서? 그 메시지가 안 뜨네. 화경 말고는 못 보겠는데? 화경도 한 개밖에 못 보거든요. 이십 연차가 부족해. 내 친구 데려와라. 내 친구 데려와라. 봤어? 부계정 접속하신 분들, 본계정이 영웅 집결에 계신 분들, 뭐 떴어? 아니, 니모 안 보이잖아. 니모 웃는 거 믿음이 안 생겨. 봅시다. 이건가? 다음 건가? 아, 이거 다음 거네? 빰빰. 아, 또 빰빰이야. 아무것도 안 뜬다고? 아니, 화경인데 왜 아무것도 안 떠? 도안에서 누가, 아니, 도원에서 뭐 떴, 무슨. 어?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다음이야? 아, 이, 이게, 이게, 이게 백을 채운 거구나. 아이씨, 괜히 설렜네. 씨, 괜히 설렜네. 이게, 이게 백을 채운 거구나. 다치지 말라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자, 세 번부터 화경입니다, 선생님들. 네, 화경을 보여드리죠. 아, 나의 용은 누구인가? 자신의 앞을 보지 못하고 또.
초안에서도 안 쓴다는 쓰레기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그러네요. 돌아왔네요. 엇보이네요. 하하하하. 범증이 나오다니. 초한 나라는 꾸려주긴 하겠는데 지금 갖고 있는 총나라 애들에다가 그냥 항우 넣는 게 낫겠네요. 또 빰빰이야. 아니. <laughs> <laughs> 다시 한 나라가 또. 음, 좋다, 원수 좋다. 너 잡덱으로 가야겠는데, 이러면? 이러면 잡덱으로 가야겠는데? 음, 간 데까지 가보고. 하, 장수조합으로 이십 연차는 안 나오겠지? 아이, 또 환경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아이씨, 범증, 씨. 범증이 나오냐. 하... 그러고 보니 왜 내 거는 나온 장수를 왜 안 했지? <laughs> 그냥 이렇게 냅뒀네? 내 거라고? 뽑기 전용 화면을 안 했네? 아이씨. 잘 안 나오네. 누구 호지를 못 빨아서 그런가? 아니면 아까 조식이 다 땡겨갔나 진짜? 오, 사성신원이요. <laughs> 사성신원이요. <laughs> 초한이다. 오! 오, 소환은 좋았다. 소화 좋았다. 소환 좋았다. 아니, <laughs> 초한쟁패면 이렇게 빵빵빵 자꾸 나와야지, 계급이. 이게 정상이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너 하나 건졌다. 좋았어. 내 본계는 네가 좋은 줄도 모르고 갈았지만 좋았어. 음. <laughs> 왜? 표기 다시 왜 달아줘? 아, 삼만 원 보러 소화는 좀 아쉬운데. 핑미가 벌써 나왔다고? 아, 그럼 빨리 가야 되는데? 이제 핑미가 처음에 나올 줄, 어? 아이씨. 핑미는 하지 않는 걸로. 어. 한연. <laughs> 갑자기 한연. 되게 반갑네. 아, 그 와중에 웃음 줘서 고맙다, 한연아. 아, 없네. 어, 진짜 안 나온다. 하나밖에 없어. 응? 항우를 먹었다고? 진짜? 집사님이? 뭐야, 지금 그 얘기였어? 그래서 지금 표기 다시 달라고 한 거야? 정말이야? 본계정에서? 항우를 먹었다고? 아, 부캐에서? 아, 영집에서? <laughs> 그래도 그게 어디야? 헉! 자, 초한, 국가 초한쟁패. 이렇게 되는데? 항우 빼, 번쾌 빼고 걔 노답이라고? 그러니까 얘네 잘 안 쓰이잖아. 소환은 육소조에서만 쓰지. 조합? 아, 혹시 되나 하고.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지금은, 아이고. 이렇게 쓰고 있거든? 그냥 이렇게 써야겠네. <laughs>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써야겠네. 음, 하던, 그냥 쓰던 대로 쓸게. <laughs> 이렇게 쓰고 있었어요. 어, 잘 싸워요. 이렇게 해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순위도 그렇고, 시나리오도 계속 뚫고 있어요. 그럼 오늘 난 삼만 원보로 뭘 뽑은 거야? 난 오늘 삼만 원 뭐 어디 갔어?
내 삼만 원 보는. 아, 집사님한테 갔지? 아, 맞다. 아무튼 군단 언니 누구라도 먹었어요. 다행이다.